자, 어, 얘네들 얘기하는데 무극성 공유결합. 자, 봅시다. 암모니아는 질소의 수소 원자 세 개 비공유 있고요. 에이치투오투네 수소, 산소, 산소, 수소 비공유전자쌍 두 쌍씩 있을 거고, 씨투에이치투 탄소 삼중결합에 수소 하나씩 가지고 있겠지. 그럼 무극성 공유결합이 존재하는 거는, 여기서 무극성 공유결합은 여기에 있고 여기 있네요. 그치? 이게 무극성 공유결합이지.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가라는 거고, 공유전자쌍수는 다가 나보다 크다. 자, 여기 공유전자쌍 세 쌍, 여기도 세 쌍, 여기는 자, 씨투에이치투에는 몇 쌍? 다섯 쌍이네. 그러면 자, 여기 만약에, 만약에 얘가 가라면 얘네 둘이 나하고 다가 되는데 같죠? 여기 다가 더 많다며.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누가? 그치. 얘가 과산화수가 얘가 가가 돼야겠네. 그래야 얘가 다가 되고 얘가 나가 되지. 그죠? 어. 그래서 과, 가는 과산화수소이다. 맞죠? 다에는 무극성 공유결합. 다가 얘기하는 거잖아. 무극성 공유결합 존재하죠. 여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공유분의 비공유. 자, 나에는 자, 여기 공유 전자쌍 세 쌍, 비공유는 질소의 하나, 다에는 공유 다섯 쌍. 그 다음에 탄소나 수소 모두 비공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크겠지. 음, 맞는 얘기네.